다 하더라고요. VCR만 봐도 이해가 충분히 갈 텐데 저희도 또 두 번, 세 번 이야기하죠.
네, 맞아요.
그게 또 부산의 정인 것 같아요.
뭐 한 네 번 할까요? 그럼 계속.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좋습니다. The Legacy, 유산, 위대한 유산을 뜻합니다. 그리고 저 뒤에 없어졌네요. 아까 거대한 책이 하나 있었죠.
그렇죠.
거기에 저희가 역대껏 쌓아온 이 인류의 유산이 다 담겨 있고 적혀 있습니다.
네.
인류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문화, 역사 모든 게 기록돼 있다.
네. 오.
조민규가 어제 먹은 것까지 기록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 어제 GS25에서 초코 모찌롤 먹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맛있었다라고 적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보고 있나 봐.
그래서 저희는 이 스토리의 BGM일 뿐이고 관찰자 그리고 뭐 기록자 정도로 될 수 있어요.
배경. 아,
그래서 저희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오, 아,
네. 주인공은 키맨과 그리고 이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쯤 되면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항상 주인공이 아닌 걸 인정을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네.
어딜 가나 주목을 받아야 되는 성격인데, 뭐, 오늘은 뭐, 애살 있게 그 주변에 있을게요.
애살 아시네요.
네.
이게 밑에서부터 올라온 말이거든요.
민규 걔는 애살이 많아요. 민규는 애살이가 많아요. 오늘 제 애살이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애살이.
애살이.
네. 그래서 아까 올라왔던 The Origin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은 반지의 제왕의 절대 반지와 같은 절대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키맨도 그걸 막 하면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 반지 낀 것과 똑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My precious 한 것처럼 이미 책에 홀려서 네.
네.
머나먼 여정을 떠나면서 이제 스토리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냥 VCR만 열심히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가죠.
맞습니다.
밑에 자막까지 뜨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주 친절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맞습니다.
물론 다 이해하시겠지만.
아, 그렇죠.
없어도 충분히 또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또 노래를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예.
네.
근데 저희가 첫 곡을 또 소개를 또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스토리의 시작을.
좋습니다. 자, 첫 곡으로 저 더 레거시의 첫 곡으로 Now We Are Free라는 곡으로 뭔가 이런 탄생의 순간, 태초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느낌을 보여드렸고, 다음 곡 달의 아들로 이 자연을 숭배하는 듯한 그 토테미즘의 느낌을, 그리고 Save Our Lives를 들려드리면서 정말 이 울창한 숲과 바다가 막 출렁이는 듯한 그런 또 하나의 시작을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음부터는 태초 시작을 알렸다면 이제 문명의 탄생과 여러 가지 자연으로부터의 해방과 여러 가지 모습들을 이어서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그러면 이 분위기를 이어서 아주 좋아요. 지금 집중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